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별내, 청량리, 춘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경춘선으로 갈아타시기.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열차는 모란, 모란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Moran.
이번 역은 다산, 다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
This stop is Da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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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역은 동구릉.
This stop is Donggureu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구리, 문산, 용문. 이번 역에서 경의중앙선 열차로. 이번 역은 장자호수공원, 암사 역사공원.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암사.
This stop is Amsa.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지금 모란, 모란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열차는 청호, 잠실, 복정을 거쳐 모란, 모란까지 가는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오 호선 열차로 갈아탈 수 있는 천호, 홍라구청.
이번 역은 안동구청, 몽촌구청.
이번 역은 이 호선 잠실, 송파구청.
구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서서서서촌, 송파, 가락시장.
This stop is Munjeong Jangji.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분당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복정, 복정역입니다. 이번 역은 남위례, 남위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산성, 산성역입니다.
This stop is Namhansanseong, Seongnam Court and Public Prosecutor's Office.
이번 역은 단대 오거리 신구대학교역입니다. 이번 역은 신신신흥.
This stop is Shin.
이번 역은 수진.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모란, 모란역입니다. 왕십리 수원 방면으로 이번 역에서 분당선 열차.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별내, 청량리, 춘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경춘선으로 갈아타시기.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열차는 모란, 모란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Moran.
이번 역은 다산, 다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
This stop is Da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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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역은 동구릉.
This stop is